저희 수요일엔 수선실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느덧 천 명이 되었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랩 치마를 리폼을 하려고 합니다. 짧은 치마 기장 이십오 반으로 할 겁니다. 허리는 삼십이로 할 거거든요. 랩 치마인데다가 기장이 워낙 길기 때문에 위로 해가지고 지금 치마를 다시 이렇게 랩 모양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걸게끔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요거를 따기 전에 요거를 다 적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 거진 이쪽 선, 이쪽 와끼 있죠. 와끼 선까지 거진 다 온 겁니다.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다 와가지고 앞판 하나가 전체로 이렇게 다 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다 오게끔 해갖고 옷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기장부터 먼저 해갖고 잘라내야 되겠죠. 기장이 이십오 반이니까네 시집 반인치하고 이십육을 자르겠습니다. 일단 이십육으로 맞추겠습니다. 맨 밑에 단에서 이십육, 오비 분량은 빠졌습니다. 자, 몇 인치 잘려 나가는가 한번 봐볼게요. 오 인치 사분의 삼 잘려 나갑니다. 이렇게 다 편편하게 놔고 오 인치 사분의 삼을 자르겠습니다. 무조건 자르고 난 다음에 붓에 넣는 거라든지 계산해 가지고 다 할 겁니다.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위로 자르고 있습니다.
했는데 이십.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오비를 따가지고 모지라는 부분은 지금 요거를 버리는 거니까 요거 가지고 지금 오비를 이끌 겁니다. 기장 맞춰서 지금 위로 잘랐거든요. 그리고 이제 허리를 맞춰야 되겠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이제 와끼 옆선 있죠. 옆선하고 이렇게 맞추세요. 지금 맞춰가지고 허리가 삼십이면요 팔 인치네, 그죠? 이팔 십육이니까 그죠? 이렇게 하면 지금 구 인치 나오죠, 그죠? 구 인치면 일 인치가 크죠? 그러면 앞 중심에서 한 삼 인치 반 정도 위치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일 인치, 지금 일 인치가 크잖아요, 그죠? 일 인치 하고 밑으로 들어가는 거는 한 삼 인치 반 이렇게 시르시르 해갖고 이렇게 구세로 이렇게 넣으세요. 지금 앞판 지금 허리에 맞춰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팔 인치만 놔야 되는데 접어서 팔 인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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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지금 앞판 쫙 펴면 양쪽으로 이렇게 구세가 들어갔죠. 이렇게 양쪽으로 표시하세요. 자, 뒤 중심도 이렇게 이렇게 딱 맞추세요. 왼쪽 옆선, 오른쪽 옆선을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맞추셔야 됩니다. 옆선 옆선끼리. 그리고 허리가 또 얼마 나오는 거 재보세요. 팔 인치 넣으면 되죠. 지금 구 인치 넣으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 인치를 또 구세로 넣습니다. 삼 인치 반 위치에서 이렇게 삼 인치 반 위치에서 일 인치. 중심에서 삼 인치 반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 구세 길이는 사 인치. 앞보다가 약간 길게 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르실 때 가위찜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랩 치마니까네 이제 이렇게 우라 없는 쪽도 계산해야 되겠죠. 이렇게 랩 치마가 안쪽은 완전히 옆까지 이렇게 다 오게 됐는데 요쪽 편으로는 이렇게 펴면 완전히 옆까지 다 안 왔죠. 옆까지 다 안 오고 이렇게 떼아지가 있습니다. 여기 재보시면 요 넓이가 한 일 인치 반 정도 됩니다. 여기 일 인치 반 빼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 우리 또 이렇게 한쪽에만 넣겠습니다. 이러면 십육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절반입니다. 여기는 일 인치 반이 뽑혀 나갔으니까 요 절반 실효시를 해가지고 앞쪽은 요렇게 삼 인치 하고 일 인치, 예, 요렇게 일 인치, 그리고 요 길이는 삼 인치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하나만, 이제 나머지 모자라는 분량을 오비를 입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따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비를 땄습니다. 앞쪽이 안으로 들어가는 쪽이니까 요로 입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장식도 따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난죽기 할 때 바로 이렇게 달리니까 요거는 안 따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것도 따야 되겠죠. 요것도 따고 또 이쪽 편에 또 장식 하나 붙은 거 있죠. 자, 이렇게 잘 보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천을 가지고 이제 벨트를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늘어나지 않는 부분으로 이렇게 하자니 오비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상 늘어나는 쪽이라도 이거를 늘어나지 않게끔 천을 붙여가지고 접착싱을 이런 식으로 붙이겠습니다. 이러니까 잘 안 늘어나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미싱에 박을 겁니다.
자, 맨 먼저 오비부터 구겠습니다.
원 오비를 전부 다 펴서 쭉 바로 펴서 묶으세요. 묶고 이것을 다시 빠개주세요. 한쪽으로 눕히면 너무 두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갈라서 박으, 박으세요. 이렇게 네, 갈랐죠? 네, 이렇게 해서 끝스테치를 놓을 거예요. 끝스테치 이렇게 해서 밑에 다림질로 해서 오비를 같이 만들 거예요. 자, 그러고 다트를 낼 거예요, 허리에. 자, 그럼 요 길이비 길이비 길이 맞추고 밑에 여기 보면 하나 있어요. 길이비가 요렇게 박으면은 삼각형으로 박으면은 이것이 다트가 됩니다. 자, 이쪽 쿠세, 쿠세라 그럽니다. 쿠세라고도 하고 다트라고도 합니다. 자, 요 다트를 잡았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박고 나면은 길이비를 빼버리세요. 미리. 그 다음에는 우라하고 몸판하고 합복을 시키세요. 자, 요렇게 해서 우라하고 몸판하고 오비 달찌개 편해라고 시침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여기서 다트를 이래 당겨 봅니다. 우라라고. 그러면 조금 들어가지네요. 치마에 다트가 조금 들어가져요. 후세 부분에서 주름을 약간씩 주겠습니다. 자, 조금씩 주면 되겠죠. 조금씩. 후세 분량이 그래 많이 없습니다. 다트 있죠, 다트. 이 시접이 몸판 중심 쪽으로 이렇게 각오로 해야 됩니다. 우라하고 몸판하고 몸주그리기 합복을 시켰어요.
자, 일단 오비를 만들겠습니다. 오비 이렇게 이까 왔죠? 그러면 편안하게 이렇게 놓고 다리세요. 지금 오비 만드는 겁니다. 자, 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일 인치 팔분의 일이 되네요.
이렇게 돼가 있는 오비랑 똑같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좌우지간에 여기에 먼저 된 오비 있죠. 먼저 된 오비하고 똑같이 이렇게 접어갖고 일단은 오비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된 거에 끝에 거를 접었습니다. 이렇게 끝에 거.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요렇게 요 상태에서 요렇게 해갖고 접으세요. 이렇게 감싸버리세요. 이렇게 감쌌죠. 그럼 요거를 살 이렇게 하면 요렇게 딱 되면 요 끝에 거보다가 요 안에 게 약간 더 크죠. 요렇게 커야만 네, 스대치를 놓을 때 여기 딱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끝에 거보다가 안에 게 약간 요렇게 커야 됩니다. 허리가 삼십이죠. 그러면 십육 인치가 삼십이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날개 되는 부분은 이렇게 장식이 있기 때문에 일 인치 반을 빼고 할 겁니다. 십육에서 일 인치 반을 빼면 십사 반이 되죠. 그러면 십사 반 위치에 이렇게. 그리고 또 십육, 여기 이제 뒷판으로 들어가겠네요. 여기 이제 뒷판, 뒷판입니다. 그리고 절반 팔 인치. 그리고 이제 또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십육 허리, 그리고 팔 인치. 예. 이렇게 지금 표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쿠세는 마주보고 이렇게 시집을 눕히십시오. 예. 자, 이렇게 초보자님들께서는 바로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시집을 이런 식으로 팔분의 삼이든지 표시를 하십시오. 이렇게 초크선 됐죠. 거기다가 요거를 끼우세요. 벨트 사이로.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시침하십시오. 이렇게 벨트를 스대치를 놓게 되면 엄청 하기가 수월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시침을 안 하고 바로 미싱해서 할 겁니다.
자, 요 랩스커트를 오비를 달아 보겠습니다. 다트에서 다트까지 요를 맞춰서 초크 시루치를 했어요. 중앙에. 그리고 뒷판도 마찬가지로 요 다트에서 요 다트까지 그 중심되는 부분이 절반, 허리 중심, 허리 중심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팔 인치, 여기서 여기까지 팔 인치, 십육 인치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랩으로 올라가는 부분, 이 손바느질로 다 시쳐 갖고 온 겁니다. 요거는 그대로 어, 초크 시루시 된 와기부터 여기까지 그냥 미싱으로 박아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쪽에 시친한 부분부터 먼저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요거를 박을 적에는 예, 끝으로 박아 주세요.
자, 오비가 두껍기 때문에 잘 못하면 밀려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꺼운 종이를 노루발 밑에 하나 깔고 이렇게 해서 박으면은 절대로 안 밀려 나옵니다. 오비 시치 놓은 데는 스테치를 다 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비도 뒷중심 팔 인치 되는 부분에 여기서 여기까지. 자, 요래 시치는 거는 좀 어렵습니다. 오비 다는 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비 위에 두꺼운 종이를 하나 깔고 스테치를 놓겠습니다. 뒷판 절반도 스테치를 다 놨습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식으로 놓느냐 하면은 맨 처음부터 다 놓으면은 밀리갖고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절반씩 절반씩 놓는 거예요. 그런데 깨끗한 무지 같은 경우에는 염손 없이 다 박아야 됩니다. 자, 여기 오비를 보면은 여기 표시를 해놨죠. 여기까지는 미싱으로 박아서 디비야 됩니다. 요때 요 밑에 있는 시접을 요렇게 올려서 이렇게 한번 박아 보세요. 작업하기가 수월해요. 자, 올린 시접이 우라 쪽입니다. 우라 쪽. 자, 요렇게, 요렇게 딱 돼요. 안을 딱 들어가집니다. 그러면 몸판에 맞춰서 미싱을 박아서 오비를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시접 다는 것도 요만히 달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랩스커트 오비가 다 달렸습니다. 이제 비조만 달면 되겠습니다.
벨트를 한번 다리겠습니다.
음.
벨트를 다리 가지고 장식을 달아 보겠습니다. 자, 옆선 위치에다가, 여기가 옆선이거든요. 요 위치에다가 이렇게 여기 여기 붙네요.
요 위에 보면은 첫 구멍에서 조금 떨어지죠. 예, 그 밑에 거도 같이 떨어져야 됩니다. 자, 돌려서 장식이 조그만한 것이 갈기가 어렵습니다. 자, 다시 돌려서 자, 이렇게 해서 예, 통가죽 장식 다는 것을 네, 하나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랩스커트 기장 올리고 허리 늘리고 하는 작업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쁘게 됐죠?
팁으로 하나 더 가르쳐 드릴 게 있습니다. 요렇게 장식이 붙은 거 랩치마 있죠. 앞놈을 갖다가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달아 가지고 이렇게 조정해가 입으세요. 예, 그러면 뭐 허리가 좀 늘어나도 괜찮고 좀 작아도 괜찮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